만약 식량 생산이 중단된다면 구십 일 안에 식량이 바닥날 것이다. 아이엠에프와 유엔 식량농업기구 주요 언론들은 식량 부족 경고에 나서고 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가 오고 있다. 전쟁과 팬데믹은 세계적인 식량 부족과 경제 붕괴를 초래하며 물가가 오르고 있지만 적어도 아직은 경제 붕괴 상황은 아니다. 그러나 넷째인에서 전염병, 전쟁, 기근, 적그리스도의 준동은 종편처럼 한 패키지다. 재앙과 요동의 스노우볼은 굴러가며 점점 커질 것이고 멈출 줄 모르고 질주할 것이다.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세계 밀 무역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우크라이나는 거의 전 국토가 밀밭이다. 제때 파종과 수확을 못하면 걷잡을 수 없이 식량 가격이 폭등하고 세계적인 기근 공포를 악화시킬 수 있다. 지금 각종 꽃이 만발이어서 필자가 며칠 동안 꿀벌을 찾아보았는데 한 마리도 볼 수 없는 것은 올봄이 처음이다. 기사에 의하면 지난 겨울 칠십팔억 마리의 벌이 사라졌다고 한다. 우크라이나는 흑해로 통하는 밀 수출 통로가 막혀 있다. 서방의 러시아 경제 제재로 결제가 복잡해지면서 러시아의 밀 공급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 국제물가는 이미 크게 상승 추세에 있다. 전문가들은 식량 생산이 중단되면 지구는 구십 일 안에 식량이 바닥날 것이라 경고하고 있다. 랜디 크론 인디애나 농지국장은 일부 지역에서는 비료 가격이 오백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말했다. 내가 남부 인디애나에 있는 농장의 비료 가격을 매겼을 때 직접 보지 않았다면 믿을 수 없었을 것이다. 만약 농부들이 비료 없이 농작물을 재배하도록 강요받는다면 수확량은 곤두박질 칠 것이다. 비료 가격이 오르면 수익이 낮아져서 농사를 포기하는 농장들이 생긴다. 가성비가 좋지 않고 농민들이 곡물을 재배해 팔려고 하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불행하게도 이것은 전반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징후가 포착되었고 이미 식량 부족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현재 선진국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계가 널리 퍼진 기근과 기아, 기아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잘 모르고 있다. 이천이십 년에는 팔억 천일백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림에 직면했었다. 이는 전년보다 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유엔은 전쟁의 충격으로 인해 매일 칠백육십만 명에서 천삼백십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릴 수 있다고 경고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세계적인 기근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지난 삼월 세계 식량 가격이 공급망 문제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로 사상 최고치를 웃돌았다고 발표했다. 삼월 에프에이오의 식품 물가 지수는 사상 삼 년 연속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그것은 작년 같은 시기보다 거의 삼십사 퍼센트나 증가했다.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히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잠재적인 세계적인 대재앙에 훨씬 더 가까이 있습니다. 지금 모든 정치적 스펙트럼의 지도자들은 우리에게 전 세계적인 식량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경고하고 있다. 하지만 세계, 서구 세계의 사람들이 그러한 경고를 들을 때 그들 대부분은 그것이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추측한다. 불행히도 이번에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한다. 식량 공급은 줄어들 것이고 그것은 재앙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환란 전에도 기근으로 심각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것이라 예고했다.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일당인데 약 칠만 원으로 밀 한 되를 살 수 있다. 엄청난 초인플레이션이다. 그러나 감람유와 포도주처럼 일부 식품들은 아직 여유가 있을 것인데 환란 전에는 재앙이 지구의 사분의 일로 제한되기 때문이다. 중동과 방글라데시, 북아프리카에서 이미 식량 폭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올랐기 때문이다. 나토 국가들은 식량과 연료를 배급하기 시작했다. 스페인에서는 계란, 우유, 기타 유제품과 같은 다양한 제품들이 산반적으로 부족하기 시작했다. 주요 슈퍼마켓들은 해바라기 기름을 배급하기 시작했다.
그리스에서는 최소한 네 개의 국가 슈퍼마켓 체인이 밀가루와 해바라기 기름과 같은 식품의 배급제를 시작했다. 독일에서는 천연가스 공급을 보존하기 위한 삼 단계 비상계획을 시행했다. 이는 러시아 가스값을 루블화로 요구한 데 따른 것이다. 또한 러시아 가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거나 아예 없애려고 시도하고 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팔 점 오 퍼센트 급등했다고 밝혔다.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월간 상승률은 이천오 년 이후 최대 폭인데 상승 주범은 상승분의 절반을 차지한 기름값으로 바이든의 지지율은 삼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바이든이 임기를 다 채우기는 힘들 것 같다고 한다. 아메리칸 저널의 진행자인 스미스는 세계 경제가 다른 나라로부터의 수입에 그렇게 의존하지 않았다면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은 다른 나라의 식량과 연료 공급에 그렇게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 모든 것은 사실 세계주의가 원인이라고 진단했다. 우리는 화장지조차 중국에서 수입을 하는데 공급망이 붕괴되면 화장지를 살 수 없게 된다. 세계는 그만큼 연결되어 있다. 한편 전쟁으로 초래된 이러한 세계적인 식량 위기는 세계주의자들이 설정한 그레이트 리셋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일단 부족이 생기면 배급제를 시행하여 통제할 수 있고 시민을 노예로 삼을 수 있다. 특히 식품, 에너지, 의약품 같은 것에 대한 배급이 이루어지면 기본적으로 전면적인 통제권을 갖게 된다. 식량 부족은 세계의 주의자들에게만 이익이 될 것이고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효과는 커진다. 서방은 점점 적그리스도의 평화협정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해 가고 있고 사람들의 마음에 증오를 촉발시킨다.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찢겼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일으켜 요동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것이지만 그들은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 넷째 인에서 청황색 말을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인데 더 많은 사망이 오고 있다.